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계속해서 원주에서 전해드립니다. 이번 추석 연휴에는 구름 사이로 보름달을 볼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강원지방기상청은 추석 당일인 10월 1일 영서 지역은 구름이 많겠지만 저녁에는 보름달을 볼 수 있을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다만 자정 무렵부터는 차차 흐려져 달이 가려지겠습니다. 추석 당일 동해안을 비롯한 도내 주요 달맞이 지점의 월출 시간은 저녁 6시 12분쯤이 되겠습니다. 이번 추석 명절 정부의 이동자제 요구에 도내 고속도로 상황이 평소 주말보다 한산할 것으로 보입니다. 한국도로공사 강원본부는 추석 연휴 도내 고속도로 예상 통행량을 하루 평균 36만 대로 전망했습니다. 정체가 가장 심할 것으로 예상되는 시간은 강릉 방향 내일 오전 10시부터 오후 7시, 서울 방향 목요일과 금요일 오후 시간대로 각각 예상됩니다. 여기에 강원도로 여행을 오는 차량까지 많을 것으로 보여 정체 구간과 운행 시간이 더 늘어날 수도 있다고 전망했습니다. 원주 도심과 기업도시를 연결하는 서부순환도로 무실 만종간 구간이 오늘 임시 개통됐습니다. 서부순환도로는 사업비 695억 원을 투입해 지난 2016년에 착공해 길이 3.2km, 최대 6차선 규모로서 조성됐으며 원주시는 오늘 개통식을 갖고 조금 전인 오후 5시부터 차량 통행을 시작했습니다. 이번 개통으로 국도 42호선의 상습 지정체가 줄어들 뿐 아니라 기업도시에서 무실동까지 운행시간까지 10분가량 단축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상습 수해가 발생하는 평창군 진부면 하진부리 일대 330억 원이 투입돼 종합정비사업이 추진됩니다. 평창군은 해당 사업이 풍수해 생활권 종합정비사업 공모에 선정됨에 따라 2024년도까지 소하천과 우수관로 정비, 배수 펌프장 신설, 하천 준설 등 재해 예방사업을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풍수해 생활권 종합정비사업은 재해 위험지역을 효율적으로 정비하기 위해 행정안전부와 국토교통부, 환경부에 관련된 사업을 함께 추진해 효과를 극대화한 사업입니다. 강원도가 다음 달부터 5개월 동안 고병원성 AI와 구제역 발생에 대비해 특별 방역대책을 시행합니다. 이를 위해 원주천과 횡성 섬강 등 10곳의 철새 도래지를 매일 소독하고 축산 차량의 출입을 통제합니다. 또 과거에 고병원성 항원이 검출됐던 원주와 춘천, 강릉 등 6개 시군을 중점 방역관리지구로 지정해 집중적으로 방역할 예정입니다. 또 구제역 백신을 일제히 접종하고 발효되지 않은 생분뇨를 타 시도로 이동할 수 없도록 제한합니다.
강원도의 고령인구 비중이 올해 20%를 넘어서면서 처음으로 초고령사회에 진입했습니다. 통계청이 발표한 2020 고령자 통계에 따르면 강원도의 65세 이상 인구는 30만 2천 명으로 전체 인구의 20%를 차지했습니다. 이는 전남, 경북, 전북에 이어 네 번째로 높은 수치인 가운데 현재와 같은 추세가 이어질 경우 10년 뒤 도내 65세 이상 인구는 전체 30%가량을 넘게 되고 20년 뒤에는 45%까지 늘어나게 됩니다. 도로교통공단이 어린이들의 비대면 교통안전 교육을 위해 교통안전체험관 체험 영상을 제작해 공개했습니다. 영상은 보행 방법과 안전한 놀이, 횡단보도, 통학버스 이용법 등을 담고 있으며 어린이들의 흥미를 유발하기 위해 어린이 전문 채널 유튜브와 공동 제작했습니다. 영상은 공단 홈페이지와 유튜브에서 확인할 수 있는 가운데 도로교통공단은 매년 100만 명 이상의 어린이들을 대상으로 교통안전교육을 진행해왔지만 코로나19 영향으로 대면 교육이 전면 중단된 바 있습니다. 법원이 성범죄자 전자발찌 착용명령 청구를 기각하는 비율이 60%를 넘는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송기헌 국회의원이 법원으로부터 받은 자료에 따르면 전자발찌 착용 명령 청구 기각률은 최근 5년 사이 매년 60%를 넘었고 실제 전자발찌를 착용한 사례는 2015년에 1,161명에서 작년엔 886명, 올 6월까지는 462명으로 점차 감소하고 있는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송 의원은 전자발찌 부착 명령에 대한 법원의 적극적인 심리가 필요하다고 덧붙였습니다. 평창군이 이번 추석 명절 기간 생활쓰레기 배출량이 증가할 것으로 보고 수거 일정을 확대 운영하기로 했습니다. 연휴가 시작되는 내일과 이번 주말에도 오전 9시부터 오후 1시까지 생활쓰레기를 수거하겠다는 계획입니다. 평소 배출 장소에 쓰레기를 내놓으면 환경미화원들이 수거해 환경센터로 반입합니다. 연휴 기간엔 요일에 관계없이 소각, 매립, 재활용 쓰레기를 모두 수거합니다. 지금까지 원주에서 전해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